경기북부 테크노밸리의 중심 도시를 꿈꾸는 양주시가 테크노밸리 제조 융복합 활성화 방안 연구 중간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조학수 양주 부시장 및 관련 실국소장 등이 시청 상황실에 모였습니다. 4차 산업시대를 맞아 양주시가 경기 북부의 서비스 융합 제조 혁신 거점으로 거듭나기 위해 보고회를 가졌기 때문인데요. 경기연구원의 용역 브리핑을 시작으로 열띤 토론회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그간 경기 남부에 비해 상대적으로 열악했던 양주시는 테크노밸리 중심 도시로 거듭나며 일자리 창출 등의 효과와 함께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는데요. 이날 보고회에서는 산업 생태계를 분석한 결과와 경기 북부 지역의 유망산업군 기업 유치 등 지역 맞춤형 전략을 세우기 위한 의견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경기 북부의 신성장을 이끌어갈 양주시, 찬란한 양주 테크노밸리의 미래를 기대해 봅니다.